다들 많이 기다렸지? 그럼 이누야샤님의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우린 사월의 구슬 조각을 모으고 있어.
숙적인 나락을 물리치기 위해서!
아, 계속해서 몸으로 지친 우리들. 하지만 세주마락과 나락을 열심히 우리 걸릴 때
미르상고 실패! 시간여행 전국시대 모험 이야기
이누야샤!
이게 맞냐고.
난 느낄 수 있어!
아저씨들, 아니 사장님 여기 오타쿠가 있는 것 같아요.
다메 다메요.
님들 안에는 대체 몇 명이 있는 거예요?
한 4명 정도 기생하고 있긴 해요.
방금 6명이서 부른 것 같은데 우리 5명이서 왔는데.
아니야, 8명이서 불렀어 거의. 저기 안 그래도 사장님 뛰어오더라.
<laughs> 요금 더 내셔야 돼요.
얼마나 더 내야 된대요?
3만 원.
비싸!
다시는 안 올랍니다.
음식도 안 주고.
리얼 리얼.
열심히 저거 하고 있는데.
따로 받을 거면서.
다시는 이 노래방 안 오겠어. 이건 마지막 경고요.
<laughs> 열심히 밖에서 talking 치고 있는데.
야, 간지 점프해? 그냥
좀 누를까? <laughs> 왜 리모컨이 안 먹혀?
진화시켜줘.
눌러도 안 먹혀.
진화!
그레이모. 진화시켜줘.
마법, 그것은 성스러운 힘. 마법, 그것은 미지로의 모험. 마법, 그리고 그것은 용기의 증표. 파워레인저 매직 포스.
파워 파워 파워레인저.
시끄러워! 이와노즈! 내가 최고란 걸 확실히 보여주마. 잘 봐둬라.
To dance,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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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dance. 3, 2, 1, break down.
어리석은 자들이여, 이 시시한 오타쿠쇼는 모두 끝났다. 지금부터 내가 이 썩어 빠진 오타쿠쇼의 세계를 숙청하고 통치할 것을 이 자리에서 선언한다.
더 크게 X
노래해! K.O.P. I can hear my voice. Get down, 바로 지금 쏟아지는 리듬 속에 Easy to dance. 대체 뭘 하려는 거지?
시시한 프리즘 쇼를
전면 금지한다. 자, 트리플 오타쿠의 묵시록!
다들 노래는 안 하고 대사 달라고 지금.
파도를 끌어안는 거야. Easy to dance, easy To dance.
이것이 스트리머의 길이다.
Easy to dance.
니시다 사사기 어서 나와라.
Easy to dance. Easy to dance.
안 나오면 여기 있는 녀석들을 모두 끝장내주마. 이대로는 위험하겠어. 이 자식!
그게
타이가!
야마토 알렉산더! 내가 상대해주마!
후회하게 만들어주마.
마주치게 되는 두근거림.
타이가잖아. 역시 예상대로 나왔군.
제목이라도 돌아가 바뀌는
버닝 슬래시!
진심 진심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타이가가 없었어.
나와라 분신! 정상전환! 유아독점! 패션!
I got feeling
하고 있는 거야!
거리가 눈을 뜬 이 시간.
아침
힘을 죽여.
강철 식스팩 코어 원더!
Easy to dance. Easy to dance.
목검 따위로 덤비다니
춤추는 그댈 보고 있어. Easy to dance. Easy to dance. 춤추는 그댈 보고 있어.
Easy to dance.
Easy to dance. 싸우면 안 끝나. Easy to dance. Easy to dance.
3, 2, 1.
타이가 굉장한데?
1. 가라.
Easy to dance.
이 대회 자체를 송두리째 파괴해주마.
오직 지금은 예! Shake your body!
간다!
할 수 없어. 뜨거운 열기 속의 모든 프리즌 보이가 즐거운
부채의 힘으로! 수라장 바람잖아!
이 시간.
건방진 녀석. 롤링 썬더스톰!
열정 전개! 라이징 타이거 허리케인!
Easy to dance, easy to dance. 춤추는 그대 보고 있어.
이야!
그만!
한개들과 대고멸세계!
곰부리 따위 통째로 씹어먹어주마.
1. Easy to dance.